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2017년 5월 6일 14시 43분입니다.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 계신 윌리스의 MB 지프입니다. 1945년도에 제작된 6.25 전쟁 실제 투입된 진품이고, 이 차량은 엔진, 차체 원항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 시트와 보조연료, 액세서리들이 각종 작동하며 명판으로 그대로 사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옛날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도 여기 타가지고 시찰했던 내용들이 있고, 또 실제 이제 이것을 기초로 해갖고 우리나라에 이제 많이 이렇게 같은 지프들이 보급돼서 사용하고 있었는데, 이 진품을 6.25 때 사용했던 것을 보고 있다는 것은 중요한 겁니다. 다음으로 제일 유명한 게 시발 자동차입니다. 55년 첫 시발된 차와 동일한 규격으로 이제 복원이 되었습니다만, 실제 윌리스 지프의 부품들을 많이 사용하고 차체는 수작업으로 되어 있다 해서 이제 이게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최초의 자동차라고 보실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. 이제 색상이나 이런 건 조금 차이가 있지만은 과거 영화에도 많이 나왔던 그런 그 모습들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와 같이 쭉 내 있습니다. 이승만 대통령의 미 8군사령관 밴 플리트하고 광복 10주년에 출발된 시발 자동차 맥아더 장군과 워커 장군에서 도로를 달리는 시발 자동차 됐던 모습입니다. 저희는 이제 2층에서 오늘 이곳을 마치고 또 계속 이어지는 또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